누니부 그 이야기 들었어?
무슨 이야기?
머리 위에 숫자가 있는 사람이 숫자가 0이 되면 엄청 예뻐진대.
엥 진짜? 근데 우리 머리 위엔 숫자가 없는데.
맞아, 나도 인기 많아지나 했는데.
낄낄낄, 그게 정말이야?
뭐야, 머리 위에 숫자가 있잖아.
일단 이제 곧 예뻐지겠네.
뭐야, 진짜 예뻐졌잖아?
진짜 너무 예뻐.
난 원래도 예뻤는데 낄낄낄. 이제 더 예뻐졌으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되겠지?
아저씨 햄버거 주세요. 우와, 용돈 모아서 드디어 햄버거를 샀어. 신난다.
야, 너 그 햄버거 내놔.
이거 한 달 동안 용돈 모아서 산 거라서 안 돼요.
응? 뭐가 안 돼? 내가 뺏으면 되지. 맛있다.
뭐 하는 거예요?
경찰입니다. 무슨 일인데 울고 계시죠?
저 사람이 제가 힘들게 모아서 산 햄버거를 뺏어갔어요.
맞아요. 내가 뺏어 먹었는데 그게 왜요? 예쁜 사람이 먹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킬킬킬, 그럼 시청자들한테 물어보세요. 내가 예뻐져서 이제 무조건 내 편일걸요?
그럼 잘못한 사람이 100배로 보상해야 합니다. 시청자 친구들, 누가 잘못했나요? 시청자 친구들이 다 당신 잘못이라고 하는군요.
뭐야? 왜 날 선택 안 하는 거야? 나 이렇게 예뻐졌는데.
얼른 보상하세요.
이 시청자들이 못돼서 예쁜 나만 질투하는 거잖아. 생각할수록 열받네. 왜 예쁜 내가 도망 다녀야 하는 건데?
좋아요를 눌러서 민지를 혼내주세요.
뭐야, 머리 위에 숫자가 생겼잖아.
안녕, 나는 외모의 여신이야.
뭐? 너보다 내가 더 예쁜데 여신이라고?
난 진짜 예뻐지는 기회를 너한테 줬는데 그걸로 사람들을 괴롭히기만 하다니 이제 혼나야겠어.
뭐? 너 같은 게 날 혼내? 나보다 못생겼으면서.
너의 숫자가 0이 되면 다시 예뻐지기 전으로 돌아갈 거야.
에이, 내 숫자 엄청 높아서 아무 일도 안 생길걸?
그래서 시청자들의 힘을 빌릴 거야. 시청자 친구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그 숫자가 줄어들게 될 거야.
뭐? 그건 반칙이야. 너네 절대 누르지 마. 나 계속 예뻐지고 싶단 말이야.
너는 이제 숫자가 다 내려갔으니 못생겨질 거야.
뭐야, 그냥 원래 내 모습인데? 이게 뭐가 못생긴 거야? 나는 짱 예쁜데 이 멍청아.
후회하지를 않네. 그럼 더 못생겨지게 해줄게.
이게 뭐야?
너는 이제부터 착한 일을 해야 숫자가 줄어들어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갈 거야.
뭐 안돼, 이 못생긴 애야. 나 원래대로 돌려줘.
쟤 누구야, 전학생이야?
아니, 민지라는데.
뭐야, 민지 왜 저렇게 됐어?
나쁜 짓 많이 해서 벌받았대.
짜증나. 어떻게 착한 일을 100번이나 해? 뭐야, 제 핸드폰 떨어뜨렸잖아. 어떡하지? 힘들어, 한번 도와줘보자. 너 핸드폰 떨어뜨렸어.
민지야, 진짜 고마워. 이거 새로 산 건데 잃어버릴 뻔했어.
아니, 뭘 그렇게까지 고마워해.
아니야, 진짜 고마워. 민지 나쁜 친구인 줄 알았는데 착한 친구구나.
뭐야, 부끄럽게. 오, 숫자가 하나 줄었네.
에이구 힘들어라.
할머니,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이구 학생 고마워이.
뭐야, 착한 일하니까 뭔가 기분이 좋네. 앞으로 쭉 착한 일을 해서 숫자를 내려볼까? 착한 일을 많이 해서 벌써 숫자가 5야. 앞으로도 계속 착하게 살아야지.
민지 왔어?
응 얘들아, 오늘도 잘 부탁해. 전에 나쁜 행동 많이 했던 거 진짜 미안해.
진짜 착해졌구나, 민지.
보기 좋다. 계속 그렇게 지내자.
뭐야, 쟤 왜 저렇게 변한 거야? 야, 조민지, 너 왜 그래?
착한 일을 하면 숫자가 줄어드는데 숫자가 0이 되면 다시 원래 모습으로 돌아간대.
끼끼끼, 그럼 원래대로 돌아가면 다시 못돼지겠네.
아니야, 이번 기회에 착한 일 하는 게 얼마나 기분 좋은 건지 알았어. 앞으로도 착하게 살 거야.
응, 넌 원래대로 돌아가도 못생겼어. 얼굴이 착해야 예쁜 거지.
맞아 맞아, 못생긴 민지.
너는 왜 그렇게 말해? 너무 심하잖아.
어이, 화내는 거야?
착하게 산다며?
진짜 그만 놀려줘.
얘들아, 다들 조용히 하렴. 저번에 본 시험 결과 나왔다. 이번엔 민지가 1등이네.
우와, 민지 축하해.
공부 엄청 열심히 했나봐.
엄마 말도 잘 듣고 매일 공부했거든.
저건 거짓말이에요.
무슨 소리야?
민지가 제 시험지를 컨닝한 거예요.
뭐라고? 내가 언제?
잠깐, 근데 똑똑이 너 점수가 30점이잖아. 그 점수에서 어떻게 컨닝을 해?
몰라요 몰라. 무조건 민지가 컨닝한 거라고요.
과연 누구 말을 믿어야 할까? 아무리 봐도 똑똑이 너가 거짓말하고 있구나.
엥, 아닌데요?
너가 30점 맞았는데 어떻게 컨닝을 하니?
저 진짜 억울해요, 선생님.
이게 무슨 소란인가요?
교장 선생님.
제가 볼 때 민지 학생이 잘못한 게 맞습니다. 민지 학생은 정학이에요.
뭐라고요?
이게 무슨 소리인가요?
내 말에 토달면 당신도 잘릴 줄 알아.
이 아빠한테 말한 게 먹혔네.
교장 선생님, 저희 아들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이렇게 큰 돈을. 감사합니다.
이게 진짜 무슨 일이야?
뭔가 엄청 이상해.
나는 진짜 잘해보려고 착한 일 많이 하면서 노력했는데 왜 아무도 나를 믿어주지 않는 거야? 왜 나쁜 애들이 오히려 웃고 있는 거야? 이럴 바엔 나도 그냥.
민지야, 괜찮아?
당장 나가세요, 민지 학생.
이 꼴 좋다 바보 민지.
맞아, 그니까 누가 이상한 짓 하래.
이제 어떡하지? 됐어. 착하게 살아서 뭐해. 이젠 그냥 오똑똑 복수할 거야. 착하면 손해보는 세상이잖아.
너 지난번 나를 도와준 아이 맞지?
그때 할머니?
무슨 일이야? 왜 여기 혼자 있어?
저 착하게 살려 했는데 다 소용없었어요.
그게 무슨 말이니?
이사장님, 일단 댁으로 모시죠.
그래, 우리 집으로 가자. 얘기도 들어보자꾸나. 이제 말해봐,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니?
사실 전 원래 나쁜 애였어요. 근데 바뀌고 싶어서 착한 일 했던 거예요.
그런 마음이면 이미 넌 착한 아이지.
근데 결국 정학당했어요. 오똑똑은 거짓말하고도 상 받았고요.
그래서 복수하고 싶었구나.
너무 억울했어요.
나도 그런 마음 알아. 근데 복수는 너만 더 아프게 해.
교장 선생님, 저희 아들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비서가 학교에서 직접 확보한 영상이란다. 진실은 곧 밝혀질 거야.
정말 감사합니다.
전교생은 집중 바랍니다. 이번 사건의 진실을 공개합니다.
뭐야, 오똑똑이 거짓말한 거였어?
민지는 억울하게 정학당한 거네.
이건 조작이야.
당신 지금 바로 직무정지입니다. 오똑똑 학생은 구독과 좋아요 수만큼 정학입니다.
안 돼! 너네 절대 누르지 마.
뭐야, 벌써 좋아요가 4만이 넘었다고?
이건 그냥 대학이잖아.
잘못을 했으면 벌을 받아야지요.
이익 안 돼?
민지야, 너 숫자 이제 1이네.
응, 계속 노력했어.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도 착한 일 많이 할 거야. 착해진 민지 귀여워. 애들아, 이거 다 같이 먹자. 아싸, 맛있는 거.
너무 좋지.
민지가 엄청 예뻐졌어.
살도 빠진 것 같은데.
너네들 덕분이야, 고마워.
얘들아, 오늘부터 함께 지낼 전학생이 있어.
안녕, 내 이름은 소은이야.
소은이?
오랜만이다, 민지야.
민지랑 아는 사이야?
응, 예전에 민지가 나 많이 챙겨줬었지. 특히 괴롭힘으로.
소은아, 그땐 내가 정말 미안했어.
고마워, 사과는 이제 안 받을 거야. 왜냐면 이제부터 너를 똑같이 괴롭힐 거니까. 야, 조민지.
응, 소은아 안녕. 이게 뭐야?
너도 나 예전에 놀렸었잖아. 그러니까 너도 똑같이 당해야지.
미안해.
뭐 하는 짓이야? 민지 차에 치일 뻔했잖아.
이게 뭐?
소은아, 진짜 미안해. 그만하면 안 될까?
싫은데 내가 왜? 시청자들도 나처럼 생각할걸? 이익 왜 나보고 잘못했다고 그러는 거야?
아니, 진정해봐 소은아. 너 왜 이렇게 민지를 괴롭히는 거야?
쟤가 나 엄청 괴롭혔다고.
진짜야 민지야?
아니, 사실 잘 기억 안 나는데.
역시 가해자는 기억을 못하네.
맞아, 난 나쁜 아이였으니까 잘못했을 거야, 분명.
무슨 일 있었는지 우리한테 이야기해줄 수 있어?
조민지 과거 너도 알게 되면 내 편 될걸?
자, 얘들아, 오늘 달리기 1등한 사람은 햄버거 쿠폰 줄 거야.
아싸, 달리기 1등 했는데.
이 조민지가 내 거 햄버거 뺏어갔어.
나 1등이어서 원래 받는 건데?
시끄러워, 이 돼지야. 철순아, 내가 너 좋아해. 나랑 사귀자.
싫어, 난 뚱뚱한 민지가 좋아.
이 조민지 때문에 차였어.
그거 민지 잘못은 없는 것 같은데.
뭐가 잘못 없어. 내 햄버거도 뺏어갔고 조민지 때문에 차이기도 했는데.
미안해, 소은아.
이제 너가 나한테 당할 차례야.
소은아, 진정해봐. 진정하고 시청자 친구들한테 물어봐보자.
그래, 내 과거 이야기를 들었으니 당연히 전부 내 편 되겠지?
시청자 친구들이 봤을 땐 누가 잘못한 것 같아?
내가 이상하다고? 너네가 이상한 거겠지.
시청자 친구들이 너가 오해한 게 맞다는데 민지한테 사과해.
싫어, 이 못생긴 돼지야. 난 잘못 없어.
넌 도저히 안 되겠다.
뭐야, 내 머리 위에 숫자가 생겼어?
저 숫자도 0이되면 예뻐지는 거 아니야.
내가 예뻐지면 시청자들도 전부 내 편이야. 낄낄낄.
소은아, 그 숫자 줄이려면 착한 행동을 해야 해.
뭐라는 거야, 이 토깽이가.
뭐야, 숫자가 줄잖아.
역시 나쁜 민지를 때리니까 숫자가 줄어드네. 이
안녕, 얘들아.
비켜, 못생긴 애야.
너 민지한테 왜 그러는 거야?
나 지금 착한 일에서 숫자 줄어들게 하고 있는데?
이게 뭐가 착한 일이야.
몰라, 저 돼지 괴롭히니까 숫자가 줄어드네.
뭔가 이상한데 혹시 나쁜 행동을 하면 줄어드는 거 아니야?
어쩌라고, 난 빨리 숫자 0이 돼서 예뻐질 거야.
오늘은 민지가 좋아하는 햄버거 나오네.
맞아, 너무 신나.
응, 뺏어버리기 낄낄낄.
소은아, 그거 내 건데.
아닌데, 너도 내 햄버거 뺏었잖아.
그건 너 오해라고 시청자 친구들도 이야기했잖아.
어쩌라고, 이제 숫자 0이다.
뭐야, 소은이가 이상해졌어.
이게 뭐야?
넌 너무 나쁜 행동을 해서 벌을 받는 거다.
이익 날 원래대로 돌려놔.
넌 숫자가 마이너스 될수록 더 못생겨질 거다.
여기서 더 못생겨진다고? 안 돼?
아니, 이게 뭐야? 이거 민지 때보다 훨씬 심각한데?
그러니깐 소은아 착한 일 하라고 했잖아.
난 당연히 예뻐질 줄 알았다고.
소은아, 그러지 말고 지금이라도 착한 일 해봐.
됐어, 이 멍청이들아.
너도 나쁜 민지한테 당했구나?
넌 누구야?
난 정학당한 오똑똑이라고 해. 우리 같이 민지한테 복수하자.
에잉, 내가 널 왜 믿어?
소은아 괜찮아? 계속 찾았어.
너 왜 착한 척해?
너랑 잘 지내고 싶어서 그래. 그러지 말고 이제부터 착한 일 해보자.
내가 그런 걸 왜? 이렇게 변하니까 아무도 나랑 안 놀아줘.
소은아 나랑 놀래?
너 왜 이렇게 나한테 잘해줘?
나도 예전에 못된 애였잖아. 근데 착하게 변하니까 기분이 진짜 좋아졌어.
나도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어?
응, 나랑 같이 봉사도 해보자.
요즘 소은이랑 민지랑 사이 좋아 보이네.
그러게 둘이 화해했나?
민지야, 너 말대로 숫자가 줄어드니 점점 원래대로 돌아오는 것 같아.
응, 그러니까 나랑 계속 착한 일 하자.
나도 정말 너처럼 착해질 수 있을까?